병원 대기실에 앉아 있습니다. 무릎이 아파서 왔습니다. 계단 오르내릴 때마다 찌릿찌릿하고 아침에 일어날 때 욱신거립니다. 옆자리 할머니가 한숨을 쉽니다. 아이고, 나는 허리가 끊어질 것 같아서 못 살겠어. 당신은 속으로 생각합니다. 허리는 괜찮은데 뭐. 나는 무릎만 아프면. 그때 젊은 간호사가 지나갑니다. 가볍게 종종걸음으로. 무릎도 안 아픈 모양입니다. 허리도 안 아프겠죠. 그 사람 눈에는 우리가 그냥 늙은 사람들일 뿐입니다. 집에 돌아옵니다. 아들한테 전화가 옵니다. 엄마, 오늘 병원 어땠어요? 응, 그냥 뭐. 무릎이 좀 아프다는데. 아, 그래요? 근데 엄마, 다음 주에 애들 좀 봐주실 수 있으세요? 우리 출장 가야 해서요. 무릎 아픈 얘기는 거기서 끝입니다. 삼 초 만에 끝났습니다. 손주 봐달라는 얘기가 더 중요합니다. 저녁에 친구한테 전화합니다. 야, 나 요즘 무릎이 너무 아파서 말이야. 친구가 말합니다. 아, 나도 허리가 아파 죽겠어. 그리고 있잖아. 우리 며느리가 말이야. 당신의 무릎 얘기는 또 거기서 끝났습니다. 친구는 자기 허리 얘기, 자기 며느리 얘기로 넘어갔습니다. 밤에 혼자 누워서 생각합니다. 무릎이 계속 아픕니다. 잠이 안 옵니다. 그리고 깨닫습니다. 아, 내 고통은 아무도 모르는구나. 아니, 알려고 하지 않는구나. 여러분, 이런 경험 있지 않습니까? 내가 아픈데, 힘든데, 외로운데, 아무도 제대로 들어주지 않는 경험. 다들 자기 얘기만 하는 경험. 처음엔 서운합니다. 내가 이렇게 아픈데, 이렇게 힘든데, 왜 아무도 몰라주지? 왜 아무도 물어보지 않지? 그러다가 어느 순간 깨닫습니다. 아, 원래 그런 거구나. 사람은 원래 자기 고통밖에 모르는구나. 백오십 년 전 니체라는 철학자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혼돈 속에서 질서를 탄생시켜야 한다. 무슨 뜻일까요? 세상은 혼돈입니다. 모두가 자기 고통에 빠져 허우적거립니다. 아무도 서로를 온전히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 혼돈 속에서 각자가 자기만의 질서를 만들어내야 한다는 뜻입니다. 쉽게 말하면요. 세상이 엉망진창인 건 어쩔 수 없으니 내 삶만이라도 내가 질서 있게 만들어야 한다는 겁니다. 하지만 그 전에 먼저 받아들여야 할 게 있습니다.
불편하지만 인정해야 할 진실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모두 저마다의 고통을 떠안고 삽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사람의 생김새가 저마다 다른 것처럼 그 고통의 모양과 크기 역시 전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누구는 한 달치 생활비가 밀려서 죽음을 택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먼 곳의 다른 누구는 그 돈을 하루 만에 다 쓰면서도 지난달보다 수입이 줄어들었다고 불평합니다. 누구는 흔한 볼멘 소리를 뱉어놓고도 미안함에 눈물 짓습니다. 하지만 누구는 사람을 죽여놓고도 뻔뻔하게 미소 짓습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같은 세상을 사는데 왜 이렇게 다를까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이 무릎이 아플 때 옆 사람은 허리가 아픕니다. 당신이 손주 걱정할 때 친구는 며느리 걱정을 합니다. 당신이 외로울 때 자식은 회사 일로 스트레스 받습니다. 모두가 아픕니다. 모두가 힘듭니다. 하지만 그 아픔의 종류가, 그 고통의 무게가 전부 다릅니다. 그래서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당신이 아들한테 말합니다. 나 요즘 너무 외로워. 아들이 대답합니다. 엄마, 나도 회사에서 힘든데 이해 좀 해주세요. 당신 입장에서는요, 외로움이 세상에서 제일 큰 고통입니다. 하루 종일 혼자 있으면서 말 한마디 안 하고 지냅니다. 전화 한 통 안 옵니다. 누가 찾아오지도 않습니다. 이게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은 모릅니다. 그런데 아들 입장에서는요, 회사에서 상사한테 혼나는 게 더 큰 고통입니다. 실적 압박받는 게 더 무섭습니다. 돈 걱정하는 게 더 시급합니다. 그래서 아들은 진심으로 말합니다. 엄마, 나도 힘든데. 거짓말이 아닙니다. 진짜 힘든 겁니다. 다만 엄마의 외로움은 그만큼 큰 고통으로 느껴지지 않는 겁니다. 이게 비극입니다. 모두가 진심으로 힘들어합니다. 그런데 서로의 고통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아니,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요, 사람은 자기가 겪어본 고통만 압니다. 자기가 겪어보지 않은 고통은 상상으로만 알 뿐입니다. 그리고 상상은 늘 실제보다 가볍습니다. 당신이 젊었을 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부모님이 외롭다고 하실 때 진심으로 이해했습니까? 아니었을 겁니다. 뭐가 외로우시대? 친구도 있으시고 할 일도 많으신데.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제 당신이 그 나이가 됐습니다. 이제야 압니다.
외로움이 뭔지, 하루 종일 말 한마디 안 하고 지내는 게 얼마나 무서운 건지, 아무도 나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느낌이 얼마나 서글픈 건지. 하지만 당신 자식은 아직 모릅니다. 삼십 년, 사십 년 후에나 알 겁니다. 그때 가서야, 아, 우리 엄마가 그때 이런 기분이셨구나 깨달을 겁니다. 하지만 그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이게 인간의 비극입니다. 우리는 남의 고통을 온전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겪어보지 않은 고통은 진짜로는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런 말을 합니다. 뭐 그런 일로 힘들어하고 그래. 폭력적인 말입니다. 진짜 폭력입니다. 주먹으로 때리는 것보다 더 아플 수 있는 말입니다. 당신이 무릎 아프다고 하는데 누군가 말합니다. 뭐 그 정도로 힘들어해? 나는 허리가 아파서 못 살겠는데. 당신의 무릎 통증이 사라집니까? 아닙니다. 여전히 아픕니다. 다만 말할 수 없게 됐을 뿐입니다. 당신이 외롭다고 하는데 누군가 말합니다. 뭐 그 정도로 외로워해? 요즘 혼자 사는 사람 얼마나 많은데. 당신의 외로움이 사라집니까? 아닙니다. 여전히 외롭습니다. 다만 티낼 수 없게 됐을 뿐입니다. 당신이 돈 걱정한다고 하는데 누군가 말합니다. 뭐 그 정도로 걱정해? 아프리카에는 굶어 죽는 사람도 많은데. 당신의 걱정이 사라집니까? 아닙니다. 여전히 걱정됩니다. 다만 말하기 부끄러워졌을 뿐입니다. 이게 뭐 그런 일로 힘들어하고 그래? 라는 말의 폭력성입니다. 상대의 고통을 인정하지 않는 겁니다. 상대의 고통을 무시하는 겁니다. 사람들은 왜 이런 말을 할까요? 나쁜 사람이어서? 아닙니다. 그저 남에게 별로 흥미가 없어서입니다. 자신의 고통과 안위에만 신경 쓸 뿐, 자신과는 다른 처지에 놓인 사람의 고통 따위는 사실 안중에도 없는 겁니다. 냉정한 얘기 같지만 이게 현실입니다. 당신의 자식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쁜 자식이어서가 아닙니다. 그저 자기 삶이 바쁜 겁니다. 자기 고통으로 이미 배가 부른 겁니다. 그래서 당신의 고통을 온전히 받아들일 여유가 없는 겁니다. 당신의 친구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쁜 친구여서가 아닙니다. 그 친구도 자기 고통이 있습니다. 자기 걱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당신 얘기를 듣다가도 자기 얘기로 넘어가는 겁니다. 당신의 배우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삼십 년, 사십 년을 함께 살았어도요. 완벽하게 서로를 이해하지는 못합니다.
같은 집에 살아도 각자의 고통은 따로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합니까? 누구한테 기대야 합니까? 누가 내 고통을 알아줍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이게 답입니다. 불편하지만 이게 진실입니다. 나에게는 삶의 전부인 것처럼 여겨지는 것도 누군가에겐 일말의 쓸모도 없는 애물단지가 될 수 있습니다. 누군가의 커다란 고통이 내가 보기엔 별것 아닌 것처럼 보인다고 해서, 그래서 그에게 뭐 그런 걸로 힘들어해? 라고 말한다고 해서 그 사람의 고통이 고통이 아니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고통은 상대적입니다. 비교할 수 없습니다. 재판할 수 없습니다. 당신의 무릎 통증은 당신의 것입니다. 옆 사람의 허리 통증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 당신의 외로움은 당신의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외로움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이제 인정해야 합니다. 타인은 나와 다르다는 걸. 타인과 나의 관계라는 것은 사실 굉장히 실낱같이 얇다는 걸. 자식이라고 해서, 친구라고 해서, 배우자라고 해서 나를 온전히 이해하지는 못합니다. 그들은 그들의 인생을 삽니다. 나는 나의 인생을 삽니다. 때로는 교차합니다. 함께 밥을 먹고, 함께 얘기하고, 함께 웃습니다. 하지만 그게 전부입니다. 깊은 곳의 고통까지는 서로 나눌 수 없습니다. 처음 이 사실을 깨닫는 순간은 무섭습니다. 나는 혼자구나. 아무도 날 진짜로는 이해 못하는구나. 이렇게 깨닫는 순간 세상이 갑자기 춥게 느껴집니다. 육십 대, 칠십 대가 되면 더 심합니다. 배우자는 병들어갑니다. 친구들도 하나둘 떠나갑니다. 자식들은 자기 삶으로 바쁩니다. 손주들은 스마트폰만 봅니다. 그래서 더 외롭습니다. 그래서 더 서글픕니다. 나는 여기 있는데 아무도 나를 보지 않습니다. 나는 말하고 있는데 아무도 제대로 듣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두 갈래 길이 나옵니다. 첫 번째 길은 계속 서운해하는 겁니다. 왜 아무도 날 몰라주지? 왜 아무도 날 이해하지 못하지? 이렇게 계속 불평하면서 사는 겁니다. 그러면 더 외로워집니다. 더 서글퍼집니다. 더 화가 납니다. 두 번째 길은 인정하는 겁니다. 아, 원래 그런 거구나. 사람은 원래 혼자구나. 각자의 고통은 각자의 몫이구나. 이렇게 인정하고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겁니다. 니체가 말한 게 바로 이겁니다.
혼돈 속에서 질서를 탄생시켜야 한다. 세상은 혼돈입니다. 모두가 자기 고통에 빠져 있습니다. 아무도 서로를 온전히 이해하지 못합니다. 이게 혼돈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요? 그 혼돈 속에서 나만의 질서를 만들어내야 합니다. 타인은 나의 고통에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맞습니다. 나 역시 타인의 고통에는 겉으로만 연민할 뿐, 실은 온 마음을 다해 그를 측은하게 여길 수는 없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므로 그저 홀로 강해져야 할 뿐입니다. 나의 고통은 내 몫으로 온전히 주어진 것이니 묵묵하게 이겨내야만 할 뿐입니다. 홀로 강해져야 한다. 처음 들으면 슬픈 말입니다. 냉정한 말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해방적인 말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요. 이제 더 이상 기대할 필요가 없으니까요. 누군가 나를 이해해 주기를, 누군가 나를 위로해 주기를 기다릴 필요가 없으니까요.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까지 우리가 왜 서운했습니까? 기대했기 때문입니다. 자식이 나를 이해해 줄 거라고, 친구가 내 얘기를 들어줄 거라고, 배우자가 내 마음을 알아줄 거라고. 그런데 그 기대가 어긋나니까 서운했던 겁니다. 화가 났던 겁니다. 외로웠던 겁니다. 하지만 이제 기대를 내려놓으면요. 이제 원래 그런 거라고 인정하면요. 서운할 이유가 없습니다. 자식이 내 얘기 안 들어줘도 원래 그런 거니까 괜찮습니다. 친구가 자기 얘기만 해도 원래 그런 거니까 괜찮습니다. 배우자가 내 마음 몰라줘도 원래 그런 거니까 괜찮습니다. 대신 이제 나한테 집중합니다. 내 고통은 내가 해결해야 합니다. 내 외로움은 내가 채워야 합니다. 내 삶은 내가 의미 있게 만들어야 합니다. 혼자서요? 네, 혼자서요. 무섭습니까? 처음엔 무섭습니다. 하지만 익숙해지면 오히려 자유롭습니다. 무릎이 아프면요, 병원 갑니다. 누가 안 가줘도 혼자 갑니다. 치료받고 약 먹고 운동합니다. 혼자서요. 외로우면요, 밖에 나갑니다. 도서관 가고, 복지관 가고, 공원 갑니다. 누가 안 데려다줘도 혼자 갑니다. 거기서 사람 구경도 하고, 책도 보고, 산책도 합니다.
혼자서요. 심심하면요, 취미를 찾습니다. 그림 그리고 노래 부르고 글 씁니다. 누가 안 가르쳐줘도 혼자 배웁니다. 인터넷에 다 나옵니다. 유튜브에 다 있습니다. 혼자서요. 처음엔 어색합니다. 평생 누군가와 함께 했는데 이제 혼자 하려니 어색합니다. 하지만 하다 보면 익숙해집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깨닫습니다. 아, 나 혼자서도 충분히 할 수 있구나. 나 혼자서도 의미 있는 하루를 만들 수 있구나. 이게 혼돈 속에서 질서를 탄생시킨다는 뜻입니다. 세상은 여전히 혼돈입니다. 자식은 여전히 바쁩니다. 친구는 여전히 자기 얘기만 합니다. 배우자는 여전히 내 마음을 다 이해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내 삶에는 질서가 생깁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할 일이 있습니다. 스스로 정한 일입니다. 오후에는 갈 곳이 있습니다. 스스로 정한 곳입니다. 저녁에는 즐길 거리가 있습니다. 스스로 정한 거리입니다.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닙니다. 누구 눈치 보면서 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원해서, 내가 의미를 느껴서 하는 겁니다. 이게 진짜 자유입니다. 이게 진짜 강함입니다. 타인의 이해에 기대지 않습니다. 타인의 위로에 의지하지 않습니다. 타인의 인정을 구걸하지 않습니다. 그냥 내 삶을 삽니다. 묵묵하게, 의연하게. 여러분, 이게 쉬운 일입니까? 아닙니다. 어렵습니다. 평생 누군가와 함께 살았는데 이제 와서 혼자 강해지라니 어렵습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이게 현실입니다. 아무도 당신의 고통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합니다. 당신도 남의 고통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렇다면요, 각자 자기 고통을 짊어지고 가야 합니다. 각자 자기 삶을 의미 있게 만들어야 합니다. 혼자라는 게 외롭습니까? 처음엔 외롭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혼자가 편해집니다. 누구 눈치 볼 필요 없으니까요. 누구한테 서운할 필요 없으니까요. 혼자라는 게 무섭습니까? 처음엔 무섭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혼자가 당당해집니다. 내 삶을 내가 책임지니까요. 내 하루를 내가 만들어가니까요. 고통은 여전히 있습니다. 무릎은 여전히 아프고 외로움은 여전히 찾아옵니다. 하지만 이제 그 고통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집니다. 예전에는 이랬습니다. 아프면 누군가 알아주기를 바랐습니다. 외로우면 누군가 찾아와 주기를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안 오니까 더 서러웠습니다. 이제는 이렇습니다.
아프면 병원 갑니다. 혼자요. 외로우면 밖에 나갑니다. 혼자요. 기다리지 않습니다. 기대하지 않습니다. 그냥 합니다. 그러면 신기한 일이 벌어집니다. 서운함이 줄어듭니다. 왜냐하면 기대가 없으니까요. 외로움도 줄어듭니다. 왜냐하면 내가 뭔가 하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어느 순간 자식이 전화합니다. 엄마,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예전 같으면 이렇게 대답했을 겁니다. 나, 그냥 뭐, 별일 없지. 서운한 마음을 숨기면서요. 하지만 이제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나, 나는 요즘 바빠. 그림 배우고 있거든. 그리고 오늘은 친구들이랑 복지관 갔다 왔어. 자식이 놀랍니다. 어머, 엄마 요즘 바쁘시네요? 그래, 바빠. 너도 잘 지내고. 보십니까? 입장이 바뀝니다. 예전에는 자식한테 매달렸습니다. 전화 오기를 기다렸습니다. 방문해 주기를 바랐습니다. 이제는 당신이 바쁩니다. 당신에게 할 일이 있습니다. 당신에게 갈 곳이 있습니다. 자식이 안 와도 괜찮습니다. 당신 삶이 있으니까요. 이게 혼돈 속에서 질서를 탄생시킨 겁니다. 세상은 여전히 엉망입니다. 아무도 당신을 완벽하게 이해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당신 삶에는 질서가 생겼습니다. 의미가 생겼습니다. 니체는 말했습니다. 강한 사람은 혼자서도 설 수 있는 사람이라고. 약한 사람은 항상 누군가에게 기대야 하는 사람이라고. 육십 대, 칠십 대가 되면 더 그렇습니다. 이제 기댈 사람이 점점 줄어듭니다. 부모님은 돌아가셨습니다. 배우자도 늙어갑니다. 자식들은 멀어집니다. 친구들도 하나둘 떠나갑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합니까? 홀로 서야 합니다. 강해져야 합니다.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무릎이 아프면 병원 가서 치료받고 운동하고 스스로 관리합니다. 외로우면 나가서 사람 만나고 취미 찾고 하루를 채웁니다. 돈이 걱정되면 지출 줄이고 복지 혜택 알아보고 스스로 해결합니다. 누가 해주기를 기다리지 않습니다. 누가 알아서 해주기를 바라지 않습니다. 내가 합니다.
혼자서도 합니다. 그러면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자존감이 생깁니다. 나 혼자서도 충분히 할 수 있구나. 나도 여전히 쓸모있는 사람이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더 이상 누구한테 서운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기대하지 않으니까요. 자식이 안 와도 괜찮습니다. 친구가 연락 안 해도 괜찮습니다. 나는 내 삶이 있으니까요. 이게 진짜 강함입니다. 총 들고 싸우는 게 강한 게 아닙니다. 주먹질 잘하는 게 강한 게 아닙니다. 혼자서도 의연하게 살아가는 게 진짜 강함입니다. 여러분, 오늘 집에 가시면 한 가지만 하십시오. 거울을 보십시오. 그리고 자기 자신에게 말하십시오. 나는 혼자서도 충분히 강하다. 나는 내 고통을 스스로 감당할 수 있다. 나는 내 삶을 스스로 의미 있게 만들 수 있다. 처음엔 거짓말처럼 느껴질 겁니다. 하지만 매일 말하십시오. 그리고 매일 조금씩 실천하십시오. 혼자 병원 가보십시오. 혼자 카페 가보십시오. 혼자 영화 보십시오. 혼자 여행 가보십시오. 처음엔 어색합니다. 불편합니다. 하지만 하다 보면 익숙해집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혼자가 편해집니다. 혼자가 자유롭습니다. 세상은 혼돈입니다. 모두가 자기 고통으로 바쁩니다. 아무도 당신의 고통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그 혼돈 속에서 당신은 당신만의 질서를 만들 수 있습니다. 당신만의 의미를 만들 수 있습니다. 당신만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혼자서요. 강하게요. 의연하게요. 그게 니체가 말한 삶입니다. 그게 진짜 살아있는 삶입니다. 당신의 고통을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당신 자신이 압니다. 당신 자신이 감당합니다. 당신 자신이 이겨냅니다. 그것으로 충분합니다.